십이 번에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이, 영과 B 영, 삼을 지나는 직선과 곡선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서 제일 사분면 위에 있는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자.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할 때 에스 원 대 에스 투는 십삼 대 삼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자, 그러면 일단 뭐 에스 원의 값부터 구해보면 전체의 넓이가 지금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삼각형의 넓이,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삼에서 전체 십육에 해당되는 것 중에 십삼이 에스 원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에스 원의 넓이는 얘가 되는 거고, 이 에스 원은 요 A와 B를 지나는 직선과 얘와의 교점, 얘를 알파라고 했을 때 영부터 알파까지 위에 있는 직선에서 아래에 있는 얘를 뺐을 때의 넓이가 십육분의 삼십구다 라는 거 가지고 구해줄 거야. 자, 그러면 일단은 어, 이 알파부터 생각해보면 알파는 A와 B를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이니까 얘 직방부터 세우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. 얘. 얘랑 에이엑스 제곱과의 교점 중에 양수 쪽에 있는 게 알파다 이 말이야. 맞아? 그래서 얘 싹 넘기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얘를 만족하는 두 근 알파, 베타 중 큰 거를 알파다라고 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 알파까지 영부터 알파까지 위에 있는 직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에서 아래에 있는 얘를 빼준 거를 적분한 게 십육분의 삼십구다 이 말이야. 그럼 얘로부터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영부터 알파까지 얘가 십육분의 삼십구고 알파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알파의 제곱 더하기 삼 알파는 십육분의 삼십구다. 그래서 요 식 하나랑 또 이 알파가 얘의 근이라고 했잖아. 여기다 싹 넣어주면 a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는 식 나와. 그럼 얘로부터 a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플러스 삼이니까 a 알파 제곱 대신에 싹 넣어주면 이 식이 다 알파로 바뀐다라는 거지. 여기 여기 보면 a 알파 세제곱에서 여기 a 알파 제곱 곱하기 알파 이렇게 본 다음에 a 알파 제곱 대신에 넣어주면 다 알파로 바뀌겠지? 그래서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더하기 삼 곱하기 알파 이렇게 되겠죠? 알파 제, a 알파 제곱 대신에 넣어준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는 십육분의 삼십구다. 이거 풀어가지고 알파 찾아주시면 돼요. 일단 여기까지 됐지?
네, 아, 아니요, 아니요.
어, 여기까지 되지?
네네네.
그 다음에 좌변에다가 아 일단 전개해야겠다. 얘랑 얘 곱하면 아니지. 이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알파니까 이분의 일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알파의 제곱 더하기 삼 알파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십구는 영. 십육 싹 곱해주면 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알파 십육 곱하니까 사, 삼 마이너스 십이 알파 제곱 십육 곱하면 사, 육, 삼, 십팔, 사십팔 알파 마이너스 삼십구는 영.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에 플러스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삼십구는 영.
삼십이.
그지? 응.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알파 플러스 삼십구는 영이고 이, 이, 십삼, 삼, 이십육, 육이니까 되죠? 알파, 알파. 알파는 이분의 삼 또는 알파는 이분의 십삼인데 여기가 지금 이기 때문에 영과 이 사이에 있는 거 얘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건 A 찾는 거죠? A. 그러면 이분의 삼 다시 여기다 넣어주면 사분의 구 A는 이분의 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 더하기 삼. 사분의 사, 삼, 십이, 삼이니까 A는 삼분의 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.